Ce soit au dix-neuvième siècle, au vingtième, au vingt et unième, c'est quelque chose, c'est une transmission de euh, je vais essayer de t'offrir une meilleure vie que j'ai eue moi. Et c'est ce qui m'a touché énormément dans cette histoire. En tout cas, c'est ce que j'ai essayé de donner, de, de, de faire apparaître.
네.
예, 도교강 선생님 예, 잘 부탁드립니다.
어, 제, <laughs> 제가 육, 칠 년 전에 이제 그 알랑 그로디 감독님께서 영화에 그 배역을 이제 공고를 하신 그 공고를 보고 어, 공고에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제가 이제 영화계에 입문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배역을 따내서 같이 그 감독님과 함께 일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또 영화가 잘 제작이 되어서 깐느 경쟁 부문에 또 출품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깐네 당연히 갔으니까 이제 사람들도 좀 관심을 갖기 시작해서 제 이름도 이제 알릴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영화를 계속 해야 될지 고민을 했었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도 연극을 매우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일 년만 좀 더 해보자라고 어, 결심을 하고 여러 단편, 그리고 단편에 출연을 하고 또 여러 단역 배우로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알랭 기로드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이 작업을 하면은 좀 많이 좀 엄격하신 편이세요, 촬영 전에서. 그래서 배우로서는 저는 정말 많은 것을 배웠던 좋은 경험이었고, 그리고 피에트로 옆에 계신 감독님과 관련해서는 일단 그 배역에 대해서 시나리오에서 제 배역을 제가 이제 어떤 배역을 맡게 됐는지를 봤을 때 어, 저와 좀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이제 돌아온 어떤 가장의 모습이고 사십 대에서 오십 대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아코디언을, 아코디언을 잘 연주를 하는데 제가 또 아코디언을 연주할 줄 압니다. 어쨌든 감독님과 저는, 어, 좀 비슷한 그런 비전을 갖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저희 연배가, 저, 저희 세대가 이러한 전통적인 그런 농촌 사회에 대한 그런 경험도 있고, 어, 노-, 전통적인 농촌 지역 사회에 대한 그런 이해가, 이해를 같이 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경험을 서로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나리오에 나오는, 아니면 영화에 나오는 이 주인공들의 이 어떻게 해야, 어떻게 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에 있어서도 좀 많은 생각을 같이 공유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아카이브가 이제 나오는데 이 아카이브들 영상들이 보면 이제 우리의, 우리의 역사이기도 하고 또 우리의 과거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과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과거를 바탕으로 이제 오늘의 현재가 존재하는 거고, 그런데 아무리 전통 사회에서 현대 사회로 많이 발전했다고 하더라도 그런 우리의 전통의 뿌리라든지 아니면 가족이라는 그 근원, 근본이라고 하는 것은 바뀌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아빠가 본인의 딸에게 정말 행복을 전달해주고 싶고, 그리고 또 본인이 갖고 있는 그런 세상에 대한 꿈을 또 딸에게 전달해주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은 십구 세기도 마찬가지이고 지금 우리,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오늘날까지도 계속 이어지는 뭔가 보편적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